안녕하세요. 저는 철암 탄광 역사촌에 왔는데요. 태백이 예전에 탄광으로 어마어마하게 유명했잖아요. 근데 그 탄광 산업이 다 없어지면서 지금 이런 식으로 옛날 집들만 남아있는 상황이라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. 여기 안에도 직접 들어갈 수 있다 그러니까 한번 가볼게요. 여기 이제 인부가 저쪽 건너편에 이제 아내한테 손 흔드는 그런 모습이네요. 다리를 건너 가볼게요. 아, 멋있다. 다리 건너오면 이런 식으로 철암 탄광 역사촌이라고 시가 있고, 이런 식으로 이미지 어디에 뭐가 있고 뭐가 있고가 나와 있습니다. 저는 일 번부터 해서 순차적으로 갔다가 오겠습니다. 아, 여기는 아구찜 식당이네요. 들어가 볼게요. 아, 이거 인부들이 사용하던 것들 옷하고 장화 이런 게 있네요. 음, 여기 이제 석탄도 있고. 음. 다음은 페리카나 건물인데 일단은 위에가 노래방 건물인 것 같아요. 한번 가볼게요. 여기는 어떤 식으로 또 되어 있을지. 음, 여기는 전시실이네요. 이런 식으로 옛날에 철암역 주변 사진들이 있네요. 여기는 이제 아, 연탄 체험장, 체험비 오천 원이네요. 이런 식으로 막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중간중간 있어서 새롭네요. 어, 여기는 이렇게 잘 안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식당에서 이렇게 파는 이런 모습들이 있네요.
아, 들어가면 볼 수 있겠네요. 여기 관람 안내도 이렇게 있고요. 이런 식으로 협력도 있습니다. 옆에는 철암의 유래 관련된 내용이 있고요. 아까 전에 밖에서 봤던 그 모습이네요. 햇빛 반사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. 아, 삼겹살 맛있겠다. <laughs> 철암의 먹거리라고 합니다. 주로 돼지고기 많이 먹었다고 하네요. 삼겹살 특히나. 아무래도 석탄이, 예, 탄이 자꾸 목에 걸리니까 그래서 기름기 있는 거를 먹은 것 같습니다. 요즘에 저희도 뭐 미세먼지 있다 그러면은 삼겹살 먹잖아요. 그거랑 같은 내용인 것 같아요. 이건 이제 부엌이라고 합니다. 음, 연탄아궁이. 저는 연탄아궁이 시절이 아니라서 어떻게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저도 티비로는 많이 봤습니다. 드라마 같은 거. 어우, 여기 지하실에 쥐까지 이렇게 모형으로 해놨네요. 이렇게 옛날에 개천을 옆에다 끼고 이런 식으로 집을 지었다고 합니다. 중간중간 미니어처도 있네. <laughs> 다음으로 가보겠습니다. 여기 이 층은 또 뭐가 있는지 볼게요. 아, 굉장히 가파릅니다. 아, 이런 식으로 옛날 느낌도 있구나. 이제 철암 지도네요. 음, 전망대 가는 길이 있네. 아, 이거 오락기. 추억의 오락기다. 저 진짜 문방구 앞에 있는 이 오락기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, 학창시절에. 아, 전망대는 어떤 느낌인지 한번 가보고. 음, 아, 여기 이렇게 동상도 있습니다. 이제 철암역을 볼 수도 있고.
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런 데를 한 번씩 둘러볼 수 있네요. 아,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. 네, 다시 왔고요. 전망대는 여기 다 둘러보고서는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저 전망대 올라갔다가 밖에 나갔다 왔습니다. <laughs> 네, 그래서 이런 이제 탄광 하시는 분들, 그러니까 철암의 역사 관련돼서 이렇게 볼 수 있는 전시시설이네요. 쉼터라고 하는데 뭐 가고, 와, 이런 이제 중간중간 이런 전시실이 있네요. 바람 소리가 나네. 오래된 풍경 되어 있는데, 아, 이런 식으로 눈 왔을 때 형상 그거네요. 아, 신기합니다. <laughs> 어, 바람소리 어디서 나나 했더니 요거군요. 좀 더 올라가면은, 아, 영상이 자동으로 재생되는 곳인가 보다. 아, 철암 관련된 거네요.
강원도 태백시 장성동에 있는 장성광업소는 이제 석탄가루가 날리는 옛 모습이 아닌 깨끗한 작업장으로 바뀌었습니다. 바다 밑까지 이르는 수직 칠백오십 미터, 수평으로 다시 시오리 육 킬로미터를 들어가서 채탄 작업을 해야 하는 광부들. 이곳에서 이십팔 년간 일해온 문곡 행장인 홍중명 씨는 자신이 직접 막장일을 하면서 느끼고 체험한 것을 바탕으로 막장의 환경을 개선하는 데 힘썼습니다.
네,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. 예전에 그
특히 나무로 된 받침대가 무너져 내리는 데 이르고 각종 자재를 사람이 직접 운반함으로써 직업병의 문제를 일으키고 홍중명 씨는 광업소 현장의 광부들에게 가장 필요한 있는 암석층 폴리타를 조달함으로써 자기 운반의 유지를 근로자의
무한도전에서 유재석하고 차승원 씨가 탄광 가가지고 한 거 있잖아요. 거기에 생각이 나네요. 아, 진짜로 거기 조금만 있으면 막 얼굴 시커매지고 막 그러던데,
또한 나무 받침대
아, 갑자기 저 영상 보니까 그게 생각이 나네요. 네, 이제 끝인가 보네요. 네, 이런 식으로 관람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여기 보면은 운영시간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거든요. 네, 그리고 계단이 좀 많이 가팔라서 보실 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철암탄광역사촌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